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글TV 낭래입니다. 오늘 뭘 해볼 거냐면 마인크래프트 컴마크 murder murder murder입니다.
어이.
Murder. 지금 그, 그 뭐였지? 악대장님 뭐, 악대장님이 먼저 했긴 했는데 지금 하고 있는 거라도 보죠.
어! 먹었어!
아, 잠깐만요. 제가 화면 밝게 불도 켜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걸린 건가?
어!
벽을 통과해서 먹, 먹자!
오!
아!
이거 골드 있었어요. 저 금이 그 마인크래프트에 murder에 있는 그 총, 그거 총으로 바꿀 수 있는 건데 지금 어, resource pack 안 달아서 그런 것 뿐이에요.
응!
총이 아니라 활이거든요. 제 차례예요.
어때요?
저 찍어주세요. 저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오, 방금 전에 murder의 확률이 구 퍼센트. 어? 칼잡이 십 퍼센트.
응, 안 돼? 일단,
이미 유튜브 찍을 때 나쁜 말 쓰지 말라 했으면 했으면 어떡해요?
이건 뭐지?
네. 어? 이거 뭐야?
우와!
<laughs> 뭐야?
<laughs> murder 걸렸어, 씨!
얘들아! 튀어!
아, 나 murder 걸려.
아, 아, 야, 이거, 이거!
아, 나, 얘 진짜, 아, 나 얘 진짜.
저 원합니다, 여러분! 아싸, 아싸, 이거.
제발 나 해주면 안 돼? 그럼, 그럼, 그럼 다섯 판 네가 해, 해주게 할게.
어, 뭐야?
나 하면.
아, 다섯 판에서 너도 안 걸리면 어떡해.
다섯 판 안에 그 뭐지?
잠깐, 나 근데 엄청 적게 나오는데.
아, 근데 murder를 죽이는 게 누가 봤다?
<laughs>
야, 제발 그 판에서 내가, 내가 할 수 있게 하면 네 열 판 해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래? 그럼 내가 열 판 할게.
음. 안 되지, 그러면.
왜? 아니야, 되잖아. 니 murder 했어. 그럼 난 열 판을 해야 돼.
알겠어.
murder를 한 게 얼마나 큰 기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니 봤어! murder인 거! 이 멍청이 대놓고 죽였네. 이 대놓고 그 뭐, 잠깐만. 좀 확대해드릴게요. 이런 인성 나쁜 놈이에요. 얘. 얘 원래 인성 나쁜 놈이에요.
<laughs>
얘, 얘 원래 인성 나쁜 놈이고.
빰빰빠바바바밤 빰빠바바바밤.
저렇게, 아유, 아이고, 인성이. 아이고, 기가 막히네!
<laughs>
기가 막히네.
감히 날 봤어?
두 명 붙어 다닌다. 어, 점프 안 해요! 못해!
아!
머더가 죽었다! 이 자식아. 뭐, 그럼 나만 좋은 거잖아. 나 그러면 활잡이 개, 어, 어, 활잡이 팔 퍼, Yes.
여러분, 저 빨간 색깔이 murder고, 이 빨간 색깔이 murder고, 이 파랑 색깔, 이 파랑 색깔, 아이씨.
오, 활잡이!
파, 파랑 색깔 활제비인데 지금, 어, 어, 악대정, 악대정님은 지금 팔, 활제비가 걸렸습니다.
와! 나 죽을, 어, 나 죽을 뻔했다. 허.
삼, 이, 일.
활잡이가 왜 좋은지 알아?
어, murder 죽일 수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뭐지, 열 개 모은 다음, 시민은 열 개 모은 다음에 활 한 번 쓰면 끝이잖아. 근데 활잡이는 아니야. 이거 충전되면 다시 그거야.
아, 그러네?
잠깐만, 다시 이거 들어오자.
뭐야, 그럼 너 아까 전에 나한테 말 안 해줬어, 그거?
아, 아까 전 니, 니, 아니, 니 그거 니가 멍, 내가 말해주려고 할 때 니가 멍청하게 싸서 그렇지. 멍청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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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죽었다! 아! 사람이 죽었어요! 아!
내
오! 아니야, 응, 일 퍼, 일 퍼, 응, 걸릴 확률 영 퍼. 걸릴 확률 영 퍼.
어차피 뭐도 안 될 텐데 그런 말 할 필요가 없어.
유, 확대! 피가 완전 많아 보이죠?
어허, 아하, 라싸, 빠라빠라빠.
시민이네요, 시민.
저 시민, 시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민, 시민. 너 뭐 잡았냐?
그때 그,
오케이. 나 사람 한 명, 어, murder가 사람 다 죽여가지고 한 명 남았을 때, 어, 너 죽고 나 죽자 해가지고 사람 시민 한 명 죽일 거다? 어, 무서워. 아.
응, 죽었어!
쟤야, 쟤, 쟤.
죽어! 네 말이 필요해. 너는 나, 넌 빨리 나와. 이 자식아. 어, 내 차례야. 오케이! 활잡이 이 퍼면 괜찮지. 내가 언제 활잡이 일 퍼에서 활잡이 나왔는데. 아, 씨! 어? 어, 아파 보인다, 뭔가. 사람이 너무 아파 보인다.
활잡이 일 퍼 줘.
에라이. 일 퍼는 안 돼. 이 퍼는 가능성이 이 퍼예요.
맞아, 맞아. 나도 그거 뭐였지? murder 이 퍼에서 걸렸어.
어,
나도 murder 이 퍼에서 걸렸는데 이 퍼는 가능성이 있어.
아, 금이 있었어. 응? 살았다.
안녕? 죽어 씨발. 쫄고 보니 음, 머더는 안 쫄아요. 그냥 절 죽여요, 머더는. 오! 냠냠냠냠냠. 아. 안녕?
저게 물약 하나 더 있었는데 니 안 먹었다? 하나 더 있었었는데?
그거 그, 쟤, 저 펭귄, 펭귄 씨가 그 뭐지? 뽑아간 거야.
아, 그래?
그래! 아니! 얘 번개 마법! 이건 몰라. 냠냠냠! 난 물약, 오! 뭐지? 오, 저항! 난 물약 마스터, 물약을 아주 좋아해. 물약 많이 뽑은 뒤에 물약 한꺼번에 다 먹자. 호? 난 물약을, 어, 난 물약 도사. 물약이 저기서 다 있지. 어, 여기 있군. 오, 다섯 개야. <laughs> 음, 난 물, 어. 나, 어, 물약을 한번 먹어볼까? 음, 아이고, 아니네. 빨리 풀려줘, 실명. 실명 빨리 왜 안 풀려줘? 난 물약. 음, 아이고, 부족이네. 뭐 좋은 거 안 뜨니? 뭔가 안 돼.
뭐만 걸렸는지 확인해봐, 너 한번.
어! 됐다. 뭔가, 아! 그렇지네. 어, 뭐야. 주황? 주황 나이스? 나이스 해. 잠깐만, 이제 더 이상 속지 말자. 냠냠냠냠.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빨리 풀려라, 저항이야. 빨리 풀, 조용해봐요. 어. 나 혼자 남았어. 저 자식이든.
한 명 남았대요. 아, 어, 그 뭐였지? 어, 악대장님밖에 안 남았대요.
투명아! 진짜 무서운데. 아, 아, 나 지금.
갑자기 근데 다가옴. 안녕 하면서 푸식 죽여버리면 큰일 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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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오! 오! 살려주세요! 오케이, 무서워.
야, 십오 분 되면 빨리 말해. 내가 그 정도까지 살지 모르겠지만. 어, 삼보다 뭐도. 그리고 살짝이 삼 퍼. 잘하면 될 수도 있어. 나 이 퍼에서 걸릴 수 있어.
아, 씨. 아, 너무 떨렸어요. 응, 안 돼? 안 되네요. 진짜?
그렇다고 아, 진짜 안 되면 어떡해. 너무
화질 중.
난 숨어 있어야지. 아, 여기 도박맵인데?
안녕. 카메라로 찍어야지, 사진.
꺼, 꺼.
이렇게.
자, 이제 꺼. 그럼 이만 뿅. 여러분 빠빠. 끄라인가?
응, 갈게. 안녕히.